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오늘은 퍼스널 브랜드 구축에 있어 블로그의 중요성과 운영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SNS 중에서도 블로그는 시간이 지나도 검색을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 브랜드 구축에 효과적입니다. 블로그 운영의 기본 원칙. 블로그 운영의 핵심은 꾸준함과 전문성입니다. 매일 관리되는 블로그는 성실성을 보여주며 전문 콘텐츠는 블로그의 힘을 강화합니다. 블로그 운영 전략. 전문 블로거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분야에 대한 전문 콘텐츠를 축적해야 합니다. 네이버의 검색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하세요. 글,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향력 있는 블로거와의 연결을 통해 네트워킹을 강화하세요. 댓글 관리도 빠르게 반응하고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로그의 장기적 목표. 블로그는 자신의 브랜드를 기록하고 기억되게 하는 도구입니다. 꾸준한 블로그 운영이 장기적으로 브랜드 구축에 기여합니다. 블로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블로그를 통해 개인의 이름과 브랜드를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블로그 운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